원피스 최신화인데 후지토라 근황이 미쳤습니다. 천룡인들의 성지 마리조아에 침입한 쿠마는 다시 붙잡혀서 노예가 되어버릴 위기에 우르슈스 쇼크를 사용했다가 해군원수 아카이누에게 죽을 뻔한 치명적인 위기에 직면했었는데요. 혁명군들과 싸우던 후지토라는 뜬금없이 제멋대로인 해군대장 요쿠규조차 당황했을 정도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마리조아의 운석을 떨어뜨리려고 했던 것은 물론 상사인 아카이누와 정의관을 놓고 물러서지 않고 대립하는 의외의 모습까지 보여주었는데 해군대장답지 않았던 후지토라의 숨겨졌던 비밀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인의 있는 정의를 모티브로 삼고 있는 후지토라 이쇼는 웨스트블루 출신으로 드레스로자에서 악당들한테 눈이 안 보이는 걸로 사기당했던 것과 똑같이 쌍사섬이란 곳의 도박장에서 커다란 빚을 지게 되어 경호원으로 일하던 도중에 우연히 세계정부가 거액을 들여 섬을 구매해 강함을 인정받고 해군이 될 수 있었다고 하죠. 세계징병으로 해군대장이 된 이후 세계정부는 뒤늦게 후지토라가 위대한 항로에 있던 전쟁으로 파괴된 아오이 왕국의 국방사령관이었던 것과 심지어 1급 전쟁범죄자라는 걸 알게 되었다는데 해군대장이지만 기회만 있으면 성지마리조아와 천룡인들, 썩어빠진 해군들에게 운석을 선물하고 싶어하는 후지토라의 진실을 알게 된 오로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